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토익 선생님 정재현입니다. 자, 이제 시험을 보고 나서 시험 당일날 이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하나 둘씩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어떤 거죠? 맞아요. 오늘 6월 27일 시험이 있었죠. 오늘 토익 시험 있었어요. 토익 시험을 보고 나서 헷갈리는 문제들, 사이트마다 답이 다른 논란 문제들, 그런 문제들 100% 정답 보장 할 수 있어요. 네 문제를 준비했어요. 사이트마다 답이 다른 문제 두 문제, 논란 문제, 그리고 가장 질문이 많은 문제 두 문제, 총 네 문제를 설명드릴게요. 제가 100% 정답 보장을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도 토익 만점자이고 당연히 올해도 토익 만점을 받았고, 그리고 또 저희 연구원분들 토익 만점자이면서 토익 강의 경험 10년 이상이면서 80번 이상 만점 받으신 부장님, 역시 토익 강의 20년 이상이시고 만점자이신 분, 그리고 실제 오늘 토익 시험을 치른 원어민, 그리고 오늘 토익 시험을 치르지 않았지만 그러나 모두 교사 자격증을 보유한 4명의 원어민, 총 5명의 원어민에게 제가 확인한 내용입니다. 오답이 있을 수가 없어요. 100% 정답 보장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요. 자, 그러면 포인트 잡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장 논란이 많은 문제 160번입니다. 동의어를 묻는 문제 파트 7. 그죠? 자, 두 가지 팩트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정답이 C라는 거. 두 번째 팩트는 이 문제 틀려도 된다는 거. 너무 좀 힘이 빠지네요. 선생님 틀려도 된다는 얘기를 왜 아니 생각해보면 우리가 토익에 모든 문제를 다 맞힐 필요 없어요. 만점을 받아야만 된다가 아니라면 사실 그런 경우 거의 없으니까 이런 문제 틀려도 여러분 충분히 900점 넘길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틀릴 만한 어려운 문제는 틀려도 돼. 이거 틀릴 만한 문제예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는데요. 이 문제에 관련해서 5명의 원어민에게 물어봤어요. 한 사람은 오늘 토익 시험을 치른 사람이고 나머지 4명은 오늘 토익 시험을 보진 않았지만 다 교사 자격증을 보유한 나름 그쵸 전문 지식이 있는 원어민들이에요. 2명은 영국 사람이고 3명은 미국 사람이에요. 영국 사람 한 분은 답이 없대. 문제가 잘못됐대. 영국 사람 다른 한 사람은 scheduled가 정답 아닐까? 역시 문제가 이상한 것 같아. 자, 그러나 미국인 3명은 100% 정답이 owed라고 얘기했습니다. 결론은 뭘까요? 토익은 미국에서 만든 시험이죠. 그래서 여러분, 미국 영어랑 영국 영어의 쓰임의 차이가 좀 있어요, 사실. 그래서 다양한 액센트를 listening에 넣어서 다양한 액센트를 시험을 치르게 하고 있지만, 토익이 나름 애를 쓰고 있지만, 그러나 기본적인 문법이나 어떤 용법은 미국 영어에 기초를 두고 있다는 점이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 말 하고 싶은 거예요. 영국에서 태어나서 영어가 자기 모국어인 사람도 헷갈려하는 문제를 우리가 꼭 맞아야 되겠죠. 이런 한 문제 정도 틀려도 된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희망 가지시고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자, 그러나 포인트를 얘기할게요. 포인트가 중요하니까요. 우선 due라는 단어의 동의어를 묻는 문제였어요. due가 무슨 뜻이에요? 렌트는 그렇지, 임대료죠. 임대료를 4월 1일 날짜에 내야 된다. 이거잖아요. 이 날짜에 내야 돼. 내야 돼. 라는 말을 뭘로 해야 되냐? bill은 뭐죠? 동사일 때 청구서를 보내는 거야. 이 날짜에 청구서가 보내지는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다음에 scheduled는 예정되어 있다 하잖아요. 예정되어 있다만으로는 말이 불충분한 거죠. scheduled to be paid가 붙어줘야 돼. 뭐야? 지불돼야 된다. 핵심이거든. 이 돈을 내야 된다. 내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는 가능하지만 그냥 예정되어 있다. 렌트가 예정되어 스케줄 잡혀 있어요. 만으로는 불충분하다는 거야. 돈을 내야 된다는 의미가 안 된다는 거야. 자, 그러나 owe는 뭐죠? 우리가 owe는 뭐 빚을 지고 있다. 이렇게만 외우지만 돈을 내야 된다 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래서 렌트가 due입니다. 이 날짜에 내야 됩니다. 하는 것은 이 렌트가 owed, 이 날짜에 내야 됩니다 라는 의미로 owed가 100% 확실한 정답이에요. 됐습니다. 그래요. 이 문제 만약에 또 나온다면 맞히는 것을 목표로 하고요. 자, 그 다음 115번 문제 보겠습니다. 요것도 사이트마다 답이 달라요. 그리고 막 아직 설왕설래가 많은데, 자, 보자. 앞에가 뭔가가 끝난다 했어요. 그 다음에 뒤에가 in 6 months예요. 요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중요한 포인트 몇 개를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때 in이 무슨 뜻이에요? in이 안에 라는 뜻이 아니에요. 후에라는 뜻이에요. 나 여러 번 강의하면서 얘기했었어요. 그죠? in 플러스 지금 기간이잖아. 6 months. in 더하기 기간이 붙게 되면 이때 in은 무슨 뜻이야? 후예요. 그래서 6개월 후에 끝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어떤 분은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under가 미치다, 안 걸린다, 뭐뭐보다 적다라는 의미에서 6개월 안에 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앞에 in이 안에니까 두 개가 겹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니라는 거죠. 왜? in은 후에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under라고 의미가 겹치지 않아요.
자, 그럼 뭘까요? under가 처음 출제입니다. 토익 시험에서 숫자 앞에 나와서 정답되는 건 처음 출제야. 그래서 낯설었을 텐데 under가 부사로 숫자 앞에 나오면 어떤 뜻이 있을까요? less than의 의미가 있어요. 뭐보다 적게요. 그러니까 6개월보다 적은 기간이 걸린다죠. 다시요. In 6 months면 6개월 후에 끝난다요. 근데 6개월이라는 이 6라는 숫자보다 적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게 뭐라고요? less than의 의미가 under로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under는 뒤에 있는 숫자를 꾸며서 부사의 역할을 하면서 뭐뭐보다 적게의 의미이더라. 그러므로 정답은 under이 되는 겁니다. 됐지? 자, 그다음 볼게요. early를 답으로 한 사람이 되게 많아요. early가 초반이잖아요. 초반. 그래서 뭐 이렇게 내년 초에 그런 얘기할 때 early next year 이런 거 들어보셨죠? 아, 그러니까 6개월 뭔가 초반에 끝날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정답을 early 하신 분들은 잊지 말아요. 얘가 왜 100% 오답이냐면 숫자 앞에 못 와요. 뭐라고요? 숫자 앞에 못 와요. 이거 숫자예요. 숫자. 못 와요. 자, 그래서 보겠습니다. 영영사전이 진짜 숙어처럼 표현해주고 있어요. 어떤 걸 숙어처럼? 요렇게 쓴다라는 거죠. 봐. This, next, last예요. 앞에 early가 잘 온다. 대표적으로 지금 year 나왔는데 뭐 month도 가능하겠죠. week도 가능하겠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치? 이번, 올해, 다음 해, 그 다음에 지난해 초에 라고 말할 때 early를 붙일 수 있는데 이 뒤에 뭐가 잘한다고요? last, 지난, this, 이번, 그 다음에 next, 다음에 어떤 시점 표현이 온다는 거죠. 절대 숫자 앞에 early 될 수 없어요. 그게 포인트라서 100% early는 오답이야. 정답은 under입니다. 확실합니다. 포인트 기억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질문이 정말 많은 문제 133번도 정리를 해볼 거예요. 우리가 이 연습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떤 연습이야? 파트 6에서 다른 문제 잘 풀어. 근데 유독 알맞은 문장 찾기가 힘든 사람이지. 아, 내 얘기냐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문장은 길게 나와 있지만 그 긴 문장의 핵심을 간단하게 적어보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 연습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볼게요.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따끈따끈한 오늘 풀었던 문제니까요. 여기 빈칸 앞문장, 빈칸 뒷문장 읽어봤을 거 아니야. 빈칸 앞문장에 제가 그 앞 앞까지 볼게요. 왜냐면 바로 이 앞문장이 그 앞문장이랑 연결되는 거예요. 얘랑 연결되는 거죠.
자, 등록비, registration, 등록이죠. 등록 fee, 요금이 얼마다 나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문장에서 다른 말이 무너졌어. 뭐였냐면 이번에 레이스가 benefit 이 동사였어요. benefit이고요. 뒤에 목적하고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local 하고 나와 있었고 local 뒤에 초등학교 primary school라고 돼 있었어요. 무슨 말이에요? 현지 초등학교의 benefits 무슨 말일까? 이거 다음에 또 나올 수도 있어. 집중해서 들어보면 그렇지. 혜택을 준다잖아요. 혜택을 준다는 말이 왜 갑자기 나왔을까 하면서 막 흔들리. 그다음에 지역 local 나오니까 또 막 local에서 흔들리는데 그게 아니라 앞에 문장과 연결할 수 있어야 돼. 앞에는 이제 등록비가 얼마예요 나왔어요. 돈에 관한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 이 레이스 경주가 지역의 국민학교에 benefit 혜택을 줄 겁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야? 그렇지. 등록비가 얼마인데 등록비를 걷어서 이 등록비가 바로 지역의 초등학교에 전달될 거다. 지급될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benefit, 혜택을 주다라는 동사로 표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읽으면서 아, 등록금은 등록비는 얼마고 참가비가 얼마고 자, 그 다음에 이 참가비로 모은 돈이 어디에 쓰일 거고 라고 이해할 수 있었다면 빈칸 이하에는 또 되게 쉬운 것이 따뜻한 옷을 입고 오세요. 혹시 기억나서 복장 소개였어요. 그럼 뭐예요? 전반적인 레이스에 관한 설명을 하고 있구나. 돈은 얼마고요. 이 돈 모이면 어디 쓸 거고요. 그다음에 옷을 입고 오셔야 되고요. 그죠? 뭔가 앞문장 뒷문장이 딱 연결이 인과관계는 아니지만 레이스에 관한 전반적인 소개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정답이 뭐냐면 이 정답도 그냥 하나 한 단어 한 단어를 보면서 단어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무슨 말이냐면 레이스가 어디에서 정문에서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어떤 뜻이냐면 이렇게 구불구불 돌아서 그 village가 그 마을이니까 마을에서 레이스가 구불구불 돌아서 가는 길이 나오는 거예요. 즉 한마디로 어디서 시작되며 그다음에 어디에서 레이스를 하는지 장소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럼 레이스에 관한 전반적인 설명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다시요. 등록비 얼마입니다. 등록비가 어디 쓸 겁니다. 에 관한 설명. 자, 그 다음에 장소는 어디서 열립니다. 자, 그 다음에 옷은 뭐뭐 입고 오셔야 돼요로 쭉 연결되는 걸로 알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 한 단어 한 단어에 너무 집중하게 되면은 local에서 망가지고 benefit 망가지고 primary school은 뭐지? 갑자기 school이 왜 나오는 거야? 이러면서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잡는 것 연습을 평소에 해놔야 됩니다. 그 연습을 같이 할 겁니다. 좋습니다. 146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질문이 되게 많은데요. 간단한 포인트예요. 빈칸 자리는 주어 자리고요. question 명사가 정답되는데 질문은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는 앞에 단수를 쓰려면 a나 the나 쓸 게 있어야 되는데 빈칸 앞에 없죠. 그러니까 복수인 questions가 정답이에요. 아주 간단하고 명확한 문제 되겠습니다. 지금 에어컨도 맞다고 소리를 내주고 있네요.
됐습니다. 아시죠? 뭘 아세요? 어떤 걸? 나머지 모든 문제에 대한 상세한 설명, 파트 5, 파트 6 상세한 설명은 바로 시험 다음 날 제가 라이브로 진행합니다. 라이브로 여기 유튜브에서도 그리고 영단기 사이트에서도 동시 진행을 하니까 아, 따끈따끈한 파트 5, 6 문제를 다 풀어보고 싶다. 요즘에 트렌드 잡아보고 싶다. 내가 놓친 포인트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입니다. 바로 다음날 오후 5시 시간 정해져 있어요. 5시에 라이브로 뵙겠습니다.